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아까 원고 준비해놓고 중요한 전화가 와가지고 방송이 늦었습니다. 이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드디어 우리나라의 오늘부로 침묵하던 중도가 움직였다라는 제목으로 방송하겠습니다. 진짜로 중도가 움직였을까요? 부산에서, 울산에서, 춘천에서, 대구, 세종, 서울에서도 각지에서 전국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체가 누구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나섰든 간에 전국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특히 이런 거를 보면은 완전히 중도층이 이거 부산역 옆에 있는 투썸 플레이스에서 창문을 통해서 내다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레알 사람 정말 많음, 내부 외부 택시 정류장 뭐 사람이 설 수 있는 곳은 그냥 꽉 참. 한길쌤 안 보고 가노 하니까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마치고 기차 타러 가면 사고 날 것 같아서 미리 나왔다. 수고했다. 비 맞으면서. 부산에서의 의미는 육이오 전쟁 때 국군의 최후 방어선이 부산과 대구 낙동강이었습니다. 부산역 화단 위에 있던 어떤 어르신, 경찰이 내려오라고 하니까 조경태 잡아오면 패죽이로 내려간다. 조경태 잡아오기 전까지는 지시하지 마라 이러더라고 이십 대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산의 민심 오늘로서 완전히 뒤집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한길 선생은 매일신문 유튜브로 생중계가 되는 방송을 통해서 아우 동시 접속자가 많을 때 십일만 오천 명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십일만 오천 명 동시 접속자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지, 실시간 구독자는 백만 명 넘었, 시청자는 백만이 넘어갔을 겁니다. 이 영상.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한길을 외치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하나님의 종이고 여러분과 똑같은 시민이고 국민이고 여기 모이신 백만 명과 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자 군중은 전한길 전한길 외치다가 윤석열 윤석열을 외치기 시작합니다. 전한길을 외치지 말아달라. 이러니까 이 사람이 뜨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탄핵을 기각시키려면 지금 지지율을 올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면서 문형배 등 불의한 헌법재판관들, 여기서 불의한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정말로 불의한 자들, 여기에 대한 사실을 조목조목 설명했는데 여러분, 지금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부산역이 꽉 찼습니다. 서울에서는 차선을 이렇게 깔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차선이 양쪽 제한이 있죠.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여도 차선 이쪽 차선 저쪽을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 뒤에는 빌딩이니까. 그걸로 꽉 채가 일직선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부산역은 다 펑퍼짐하게 옆으로 퍼졌습니다. 이쪽으로도 퍼졌고 저쪽으로 퍼졌고. 그래서 여기를 꽉 채웠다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오늘 광화문에서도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고, 제가 부산역 탄핵 반대 집회를 왜 주목하느냐. 지금 부산에서 선거 때가 아니고서 또는 부산에서 이런 인파가 모인 역사를 찾자면 굉장히 드뭅니다. 아니 거의 없을 겁니다. 부산에서 가장 많은 인파가 왜 나왔느냐? 보수 우파만 나왔을 것이냐? 저는 아까 창문 내다보시는 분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창문 내다보시는 분들이 누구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자기 어머니 모시고 간다, 자기 딸 모시고 간다, 서울에서 내려간다, 춘천에서 내려간다, 별 댓글이 다 달렸습니다. 그런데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면 집회가 잘 안 됩니다. 제가 집회해 보던 사람 아닙니까? 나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집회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비가 오는데 이렇게 모였다고요? 이거는 저조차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비가 오는데 저렇게 모일 수가 있느냐? 이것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거기다가 비가 오니까 당연히 비 안 맞으려고 부산역 실내, 실내가 이렇게 발 디딜 틈 없이 꽉 차버렸습니다. 실내가 이렇게 꽉 찬다는 이야기는 비가 안 왔다면 이 사람들이 다 거리로 나갔다면 그 앞에 도로까지 다 점거했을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와, 사람 존나 많음. 이게 <laughs> 제가 제가 쓸 표현은 아닌데 이십 대들이 쓰는 말입니다. 내부 외부 택시 정류장 뭐 씨발 사람이 있을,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읽다 보니까 그냥 따라갔습니다. 뭐 사람이 설 수 있는 곳은 그냥 꽉 찼다. 그냥 꽉 찼다 하는 게 이 내부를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여기에 사람 발 디딜 틈이나 있습니까? 저는 이런 경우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왜냐? 이게 잘못하면 압사사고 납니다. 그런데 어쨌든 오늘 압사사고 없이 잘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아우, 저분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눈이 나빠가 소문자로 된 영어가 잘 안 보입니다. 월드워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부산역 실내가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뭐, 뭐 음식점 뭐, 뭐 할 것 없이 꽉 그냥 꽉 찼습니다. 그냥 꽉 차고 길 건너편도 꽉 찼습니다. 자, 그런데 부산에서만 오늘 이벤트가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저는 이 주최자가 누군지 저는 안 따진다 그랬죠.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사람을 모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자기 울분을 터뜨릴 그런 기회를 주거나 또는 중도 우파가 모였다 하더라도 중도 성향이나 좌파가 모였다 하더라도 진실을 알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도담님 고맙습니다. 진실을 알리는 그 선수가 진짜입니다. 그래서 누가 주최했든지는 저는 절대로 따지지 않겠습니다. 부산역 실내가 이 정도면 이건 말도 안 겁니다. 저도 부산에 가끔 다녀왔습니다. 요즘 건강이 좋지 않아서 못 내려갑니다만 제가 이 부산역이란 구조를 다 압니다. 이 구조, 이 보십시오. 사람이 설 수 있는 데는 다 꽉 찼습니다. 저 위에 화단하고 조경이 좀 된 데가 있는데 잔디는 밟으면 안 되죠. 그런데 조경대 안 잡으면 내려간다 하는 식으로 거기서도 버티고 있습니다. 발 디딜 틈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장소에서, 자, 부산뿐입니까? 경북 구미에서도 서울 강남역, 서울 광화문이 아니라 강남역 앞에 탄핵반대 집회에서도, 그리고 서울 서초동 탄핵반대 집회에서도, 그리고 구치소 앞에서도, 그리고 세종시에서도 이렇게 많은 군중이 몰릴 줄 몰랐습니다. 충청도 세종시, 아, 서울자 이것도 잘못 오타가 들어갔네. 서울 세종시가 아닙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막 쓰다 보니까. 그 다음에 춘천에서도 사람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집회하기 시작하기 전의 사진입니다. 여의도에서도 이렇게 꽉 찼습니다. 메워졌습니다. 아까 제가 광화문도 보여드렸죠. 그리고 울산시에서도 탄핵반대 집회, 대구에서도 탄핵반대 집회, 인천 부평역에서도 발 디딜 틈 없이 들어찬 탄핵반대 집회. 자, 여러분, 인천, 대구, 울산, 여의도, 춘천, 세종시, 서초동, 강남역, 구미, 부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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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 부산역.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오늘로서 정말로 어떤 무브먼트가 일어나는 것 아니냐. 여러분, 삼일 운동에서 운동이 스포츠입니까? 삼일 운동이 스포츠 아니죠. 삼일 무브먼트예요. 그 무브먼트, 어떤 운동, 어떤 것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서부지방법원에서 있었던 사태는 솔직히 전조증상에 불과했다. 헌법재판소 이런 식으로 가면 니들 각오해라 하는 그런 분위기. 특히 전한길 선생이 문형배 등 불의한 재판관들에 대한 사실을 조목조목 설명하면서 전국의 판사가, 우리나라 판사가 전부 삼천이백십사 명이 있는데 우리 법 연구에 고작 삼사백 명밖에 안 된다. 그런데 그들이 요직을 다 차지했다. 김명수가 대법원장 하면서 다른 선량한 판사들은 왜 침묵을 하시느냐.
왜 침묵할 수밖에 없느냐? 요직과 주류 세력을 차지한 우리법연구회 국제인권법연구회가 똘똘 뭉쳐가지고 주류 세력이 돼 있으니까 주눅이 들었고, 군내 전두환 시절에 하나회처럼 하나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익단체가 돼가지고 진급이니 뭐니 몽땅 다 수혜를 받듯이 우리나라 우리법연구회와 국제인권법연구회 이 좌파 사상 연구회들이 하나회처럼 똘똘 뭉쳐가 이익추구단체가 돼가지고 요직에도 주류 세력에도 편입되지가 못하는 겁니다. 선량하고 정상적인 판사들은. 그래서 이 불의한 판사, 특히 문형배, 이미선, 그리고 정정미 등등등등, 특히 저기 그 서부지방법원 판사들 이름 다 대면서 이 우리법 연구에 당신네들 불의한 판사로 그동안 많이 해먹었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이 불의한 판사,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판사는 사표 내고 법원 떠나라. 그동안 많이 해먹었지 않냐 라는 월드원님 고맙습니다. 이 외침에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전한길 선생이 아니 자기가 연설 마치고 가면 틀림없이 보도가 극우 집회라고 할 텐데 이게 어째 극우 집회냐. 진실로 기자가 양심이 있다면 그동안 전국 판사 삼천이백십사 명 중에 우리법과 국제인권법 연구회가 고작 삼십여 명 한 줌밖에 안 되는 세력이 법원의 요직을 차지하면서 그동안 해먹었던 데 대해서 기자들이 보도 좀 해라. 저는 오늘 이 사건을, 오늘 이 이야기를 어제부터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많이 졸였습니다. 비가 오는데, 이 비 오는데 비가 오면 이 집회가 안 됩니다. 제가 해봐서 압니다. 비가 오는데 사람이 모일 것이냐. 그런데 비가 오는데 이렇게 비 맞으면서 또는 우산 쓰고 또는 우비 입고 부산역 광장을 꽉 채워버렸습니다. 부산역 광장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 그냥 팔 차선 도로, 십육 차선 도로 쭉 이래 나가는 거하고 옆으로 확 퍼져났을 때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정사각형처럼 아주 넓습니다. 여기를 꽉 채운 것도 모자라서 이 실내 한번 보십시오. 실내를 보면은 실내가 오히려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왜 모였을까요? 여러분은 왜 부산역까지, 부산까지 가고 왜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따로 집회를 하는데도 부산까지 갔을까요?
목마른 군중들, 타는 목마름이죠. 진짜로 목이 막 타고 있습니다. 목이 막 타고 있는데 한 줄기 생수, 시원한 물 한 그릇이 바로 오늘 퍼부어진 전한길 선생의 포효였습니다. 전한길 선생은 말을 길게 하지 않습니다. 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짧게 짧게 끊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로 배에서 폐부에서 우러나오는 목소리로 목이 쉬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끝에 애국가를 부르는데 애국가도 목이 쉬어서 제대로 부르지 못합니다. 물론 끝까지 다 불렀지만 고음 처리에 있어, 고음부에 올라가면 아예 목소리도 안 나오는데도 끝까지 애국가를 불렀습니다. 전국에서 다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 경북 구미, 서울 강남역, 서울 서초동, 서울 구치소, 서울 세종시, 춘천시, 여의도, 여의도, 울산시, 대구, 인천 부평역 전체가 오늘 한날 한시에 동시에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자, 기자들이 뭐라고 쓸까요? 저는 아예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래도 양심이라는 것이 살아있는 기자가 서너 명이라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외면하지 못할 겁니다. 오늘 부산역에서의 사건. 제가 지금 어, 네이버에서 부산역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부산역. 그리고 뉴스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속보, 싸우자 이기자, 부산역에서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 부산일보, 연합뉴스, 뉴시스 등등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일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일보는 부산 정세를 대변한다고 볼 수 있겠죠. 부산역 광장에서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다. 한국사 일타 강사로 불리는 전한길 유명 강사가 이날 집회에 참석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시민 수만 명이 부산역에, 부산역 광장에 운집했다. 경찰에 따르면 오늘 오후 한 시경 두 시에 시작했는데 개신교 단체인 세이브코리아가 주최하는 구국기도회가 열렸다. 이 구국기도회는 보수 성향의 종교단체라고 하는데 꼭 보수, 이제는 그 구자는 못 쓰네. 이제는 전한길, 왜 제가 전한길을 띄워야 된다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전한길 개인적으로 자질도 그렇지만은 노사모였다는 점이 굉장한 포인트입니다. 왜냐? 중도층 공략하는데 같은 중도층이 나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제가 나선다고 해도 저도 보수 인사가 틀림없습니다. 박사모 회장부터 저는 수십 년 동안 철들고는 보수였으니까 보수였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보수가 아닌 사람이 나서서 나 외치니까 보수가 아닌 사람이 진짜로 진실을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있으면 안 된다, 헌법재판소가 저대로 가면 안 된다고 외치니까 거기에 사람이 자석처럼 따라붙고 특히 이공삼공 세대가 따라붙은 겁니다. 이 현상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절대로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현상은 반드시 폭발력을 가지고 어떤 기폭자가 돼요. 부산에서 오늘 있었던 것은 기폭장치가 터진 것에 불과합니다. 진짜는, 진짜 원자폭탄, 수소폭탄은 나중에 언젠가 서울에서 터지겠죠. 삼일절 날 서울에서 올라온다고 합니다. 뉴스원 부산, 부산역 윤탄핵 반대 집회 수만 명. 이 사람들 왜 수만 명 수만 명 그래서 하느냐 모르겠네. 수만 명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수십만 명인데 수만 명 수만 명 이러고 있습니다. 뉴스원 보도. 그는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통해서 그동안의 언론의 편파 보도에 대한 적나라한 현실, 법치와 공정과 상식을 모두 무너뜨린 고위공직수사처와 서부지법의 실체를 알게 되었다. 그래서 이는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아울러 전한길 씨는 국민 덕분에 비상계엄 직후 십 퍼센트대였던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일간 탄핵정국 속에서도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오늘이 지나면 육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이다. 지지율이 올라간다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탄핵 인용을 선고할 수가 없다. 만약 아니라면 그건 모든 주권은, 이것도 군중들하고 따라했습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하는 대한민국 헌법 일 조를 헌법재판소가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다. 자, 이십 대 이공삼공 김모 씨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생각에 나오게 됐다. 더 이상 이 나라엔 자유도 민주주의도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현장에 와보니 정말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십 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자들한테. 이공삼공이 무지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사십 대 윤모 씨는 처음 계엄 소식을 들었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다는 생각을 했다 하면서도 그게 구속될 정도 아니다. 자, 여기서 지금 와, 여기서도 심, 그 사진을 또 이렇게 보도하고 있네. 이 사진 또 보여 가져야 되겠네. 이 뉴스원에서 또 이렇게 찍었네. 아무래도 전문 기자가 찍었으니까 더 잘 찍었겠죠. 자, 부산역 안에 안에 지금 이렇게 부산역 안이 입추의 여지가 없습니다. 발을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꽉 찼습니다. 자, 뭐 다른 사람은 에스컬레이터며 부산역 입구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돌아다닐 수도 없다. 평소에도 화장실 이용하려면 줄을 서야 되는데 오늘은 기차 탈 때까지 참아야 되겠다. 자, 지금 어느 정도 이, 저기 사람이 움직이 됐는지는 뭐 경찰 추산, 어, 오후 세 시 십 분 경찰 추산 일만 사천 명이라고 나왔네. 경찰 추산. 경찰 추산 일만 사천 명은 최소한 십삼만 명은 넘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찰은 이선 그, 거기만 서, 부산역 광장만 콕 찍으니까 부산역 광장 옆에 있는 골목길 소리가 들리는 그 옆에 그 앞에 있던 지하도 그 길 건너는 사람 이런 사람 안 치니까, 그리고 부산역 안에 있었던 사람 등등을 치면은 이거 십삼만 명 넘습니다. 그리고 움직였던 사람도 너무 많으니까.
어, 여기서도 매일신문에서도 포토가 나왔네. 사진 이것도 그렇고. 연합뉴스, 이 좌빨뉴스 연합뉴스가 삼, 어, 일월, 어, 이월 일일 부산 도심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와 석방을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렸다. 어, 연합뉴스, 이 좌파뉴스가 박수영 국민의힘 부산시당 위원장과 김미애 의원 등 부산 지역 여당 국회의원들도 참석해서 탄핵 반대 연설을 했었다. 노사모 출신 전한길 선생이 연단에 올라 야당과 공수처, 사법부, 헌법재판소, 언론사 등을 비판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복귀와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한다는 애국심 하나로 백만 명이 부산역 광장에 모였다. 공수처와 공수처의 불법 수사와 체포, 서부지법의 불법 영장으로 억울하게 갇힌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석방을 요구하는 집회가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다 찾아봤지 않습니까? 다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진짜로 전국 방방 곳곳에서 전라도 빼고는 다 열렸습니다. 여기에 부산, 서울의 광화문, 그 다음에 부산역 실내, 경북 구미역, 서울 강남역, 서울 서초동, 서울 세종시, 서울 춘천, 아, 강원도 춘천시, 서울 여의도, 서, 울산시, 대구, 그리고 인천 부평역까지 정말 전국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이렇게 이런 집회가 흔치는 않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누가 주최했든지 상관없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께서 주최하셔도 저는 지지를 해드리겠다. 되도록 호남에서 좀 해달라. 호남 광주, 호남 전주, 여수 등에서 좀 해주십시오. 제가 사람을 최대한 방송을 통해서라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몰아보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 그리고 전한길 선생의 폭발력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최대한 전한길 선생을 띄울 겁니다. 왜냐? 저 사람은 보수우파가 아니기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 괜히 전한길 선생보다 보수우파라고 하는 것보다 중도라고 하십시오. 중도가 나섰다. 그래서 중도가 흔들린다. 이렇게 가라야 되는 거죠. 중도가, 중도가 나섰고 전한길 선생이 일타 강사로서 보수인 적이 없었다. 노사모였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서면서 중도가 움직였고 이공삼공이 움직였고 오늘도 부산역에는 이공삼공이 잔뜩 모였다. 이공삼공이 주류였다. 물론 부산에 참석하신 육공칠공 사공오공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역사의 한 축을 걷는 어떤 무브먼트가 시동이 걸리는 날이 아닌가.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동 걸었다는 겁니다. 제가 태극기 집회할 때 전략을 어떻게 한다고 공표했죠? 변방을 돌아서 중앙을 쳐라. 지금 변방을 휙휙 돌면서 바람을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태풍, 돌풍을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복잡계 이론에 따르면 지금 카오스 상태가 형성됐고 장발까지 갈 겁니다. 새로운 질서. 복잡계 이론에 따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되먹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월드컵 시민 응원들 나왔을 때 보십시오. 시민들 스스로가 막 서로가 격려하면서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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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서울이 꽉 찼잖아요. 지금 그 장면이 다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무브먼트, 이 무브먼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한길 선생이 나선 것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전한길 선생을 보수라 하지 마십시오. 우파도, 우파라고도 하지 맙시다. 그 사람은 원래가 중도였고 노사모였습니다. 그것이 더 폭발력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전한길 선생은 오늘도 이야기했습니다. 아, 나 이러니까 전한길 전한길 할 수밖에 없어요. 전한길을 외치지 말아달라. 저는 하나님의 종이고 여러분과 똑같은 국민이고 시민일 뿐이고 여기 모이신 백만 명과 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자 군중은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을 외치기 시작했고, 헌법재판소의 탄핵을 기각시키려면 지금 지지율을 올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도 사람들은 전한길, 전한길을 외쳤습니다. 전한길을 외치지 말아달라고 하니까 더욱더. 이 사람은 자기 연봉 육십억 원을 포기했고 나오기 위해서 오 년치 계약 삼백억 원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정치 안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수입마저도 오늘은 매일신문에서 유튜브 중계를 하대. 그러면 유튜브 중계는 모두 매일신문이 가져가죠. 그리고 자신의 꽃보다 전한길 유튜브 역시도 그 수익을 관리자가 다 가져간다고. 자기는 일 원도 안 받는다. 그리고 전한길한테 협박하시는 분들, 전한길 선생은 경찰에서도 스마트워치를 지급했다고 합니다. 협박하지 마세요. 그리고 스마트워치뿐만 아니라 전한길 선생은 자기 사설 경호원을 이십사 시간 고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옳고 바른 소리를 하는 중도층 인사에게 협박을 하고 자기 경비를 들여서 자기 돈 쓰고 사설 경호원을 채용해야 되는 나라로 변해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경찰에서도 협조를 많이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 특히 경찰에 자기 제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 지급을 받았는데 스마트워치 그 꾹 누르면 바로 옵니다. 그러더라도 올 때까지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니까 사설 경호원을 고용할 수밖에 없었죠. 전한길 선생을 협박하고 이런 무리들 굉장히 뭔가 두렵죠. 전한길 선생이 두려운 것은 대한민국 국민을 두려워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오늘 본 것은 전국이 동시에 일어났다는 점과 전한길 선생의 폭발력을 확인한 것, 이것은 우리로서는 기가 막힌 하루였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